아싸! 아싸! 자! 아유, 자리가 안 좋아. 쓰러진 친구를 두고. 이거 맞아? 아니야? 아니야? 남아지면 무엇하나 슬피 우는 너를 두고 나만 어찌 행동하랴. 아싸! 친구야, 인생은 어울려간 길, 이 세상 끝까지 같이 가자 친구야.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엄마 또 나온다. 이 한 세상 살아갈 때 너와 내가 살아갈 때 눈물에 젖은 오빠 더 불안하게 하지 말고 여기서 해. 생각도 엎드려 술 한 잔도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이 한밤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자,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이 한밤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요리 오세요. 오빠. 오빠도 요리 오고 엄마도 요리 와. 자, 여러분들 여기서 민폐를 끼쳤으니까 머리 숙여서 인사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술래가 풀풀 난다. 사! 살랑살랑 콧바람이 유혹하는 날 전화저새 강진이가 남원장간에 어디선가 들려오는 흥겨운 각설이 타령 각설이가 부르네. 인력서산 해는 지고 월출동력 달이 솟네. 소적새 슬피 울고 부엉이 울어대는 밤 눈을 감고 생각하니 이내 삶이 각설이었네. 이 내 인생 각설이구나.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절씨구 시구 들어간다. 한푼주리 선상이 백골난방 감사하고 주푼주리 물리 내일 걱정은 하지 마소. 헤이! 서슬바람 칼바람이 불어오는 날 풍류쟁이 꼭두새가 안성장간에 어디선가 들려오는 흥겨운 각설이 타령 각설이가 부르네. 인력서산 해는 지고 월출동력 달이 솟네. 소적새 슬피 울고 부엉이 울어대는 밤 눈을 감고 생각하니 이내 삶이 각설이었네. 내 인생 각설이구나.
얼씨구 쉬고 들어간다. 절씨구 쉬고 들어간다. 한푼 우리 선생님 백골 아빠 감사하고 죽군 우리 이쁜이 내일 걱정하지 마소. 아유, 이제 물 한 잔 먹고 거기에 이제 그거 화등 하나 주세요. 화등 하나 주고 그 다음번에 제가 또 그 아파트 하나 거기 그 MR에 보면 있어요. 근데 여기 의자가 몇 개 폈는데 그 다리들이 다 건강하신가 보다. 앉을 생각을 안 하시네. 이왕이면 편하게 각설이 구경해요. 여기 자리 남은 거 있어. 여기 와서 앉아. 아사! 타! 셋! 이름 앞에서는 울지 마세요. 떨어진 꽃잎이에요. 1년도 못 살면서 거꾸로 너의 모습 다시 돌아오는 녹슬 물소리 빛을 보시고 정기 본들 사랑의 이불 나라는 서로 덮어두고 작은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자, 아예, 박수 한번 주세요.
이름 앞에 내려서려 합니다. 내게 힘이 가슴이 없습니다. 이슬도 눈여지고 저기 보일 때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 덮어두고 가죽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 덮어두고 가죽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미움만 떠납니다. 미움만 떠납니다. 뒤지겠네. 아이씨, 아이씨.
이건 내 거. 에이, 힘들어.
왜 웃어? <laughs> 응?
신랑 가지가 없잖아.
뭘 안 하는 지금.
헤이! <laughs> 돈 떨어가지고 그지는 그지 맞네. 아유 진짜 추적계실이 너무 벌어놓은 거 그걸 하나 못 뺏어가지고 발로 생쇼를 하고 있네. 나야 정신없이 춤춘다고 먹고 살라고 이 짓거리 하고 있는데 그지는 그지 맞죠? 아유, 그 누가 이렇게 대갈박이 이렇게 흔드는데 10,000원짜리 하나도 안 주네. 아유 진짜. <laughs> 엄마이네. 10,000원짜리 하나씩만 꺼내서 하나 사줘요. 사. 사람이 그래도 이게 정이잖아. 안 그래 오빠? 오빠도 하나 사. 10,000원짜리로. 없으면 당신 마음 잔비가 내린다지. 뭐 하나 사요. 예? 아, 진짜 하나만 사냐. 또 사실 분. 아유 뒤에 분은 뒤에 여기 다 가려가지고 없잖아. 하나만 사요. 오빠 하나 사주라. 어? 어디? 말을 잊고서 내 곁을 멀리.
아. 시. 그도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숲을 지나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하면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오늘도 바보처럼 이렇게 당신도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고마워요. 아이고, 돈 우리 아저씨. 고마워요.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기던 하하 오늘도 바보처럼 기다리는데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아무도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자, 박수를 한번 쳐줘. 아유, 내 혼자 연병을 열심히 하고 있네. 엄마 춤추라니까 끝났어.
박수 한 번만 쳐줘.